여러분, 추석이 코앞인데 하늘도 무심하시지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지금 초대형 물폭탄에 신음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서울 동작구에 있는 남성 4개 시장입니다. 여러분, 이게 시장처럼 보이십니까? 아마 어느 누구도 이 내용을 보고 시장이라고 보기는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뭐 집기들부터 시작해서 쓰레기에다가 또 시장에서 파는 상품들이 절비하게 쌓여 있죠. 절비하게 쌓여 있습니다. 다 쓰레기입니다. 다 쓰레기. 시장에 추석 대목 보려고 말입니다. 예, 가게마다 꽉꽉 재어놨는데 이 재어난 게 다 쓰레기가 됐다는 이야기. 어떤 분들은요, 예, 5천만 원어치 물건을 사놨는데 물에 다 젖었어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부터 시작해서요. 예, 나는 1억, 2억, 3억, 4억까지 지하창고까지 활용해서 예, 물건을 넣어놨는데 물이 들어가서 완전히 다 망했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까지 진짜 예, 절규가 쏟아집니다. 절규가. 실제로도 말입니다. 지하 보세요. 지하는 아예 그냥 예, 완전히 잠겨버렸어요. 오죽했으면 물 퍼려고 물 퍼는 호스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지금 대놓고 물을 퍼내는데도 좀처럼 줄어들지 않지요. 좀처럼 물이 줄어들지 않습니다. 저 창고 안에는 내가 사놓은 예, 추석 성수품을 예, 추석 성수품이 쌓여 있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참 답답합니다. 그렇다고 말입니다. 이게 소방서에 전화 걸어도 경찰서에 전화 걸어도 와줄 리는 만무합니다. 거기도 바빠 죽겠는데 거기도 바빠 죽겠으니 이게 뭐 심각이 뭐 어느 정도다. 뭐 소방서나 경찰서는요 업무 마비가 될 정도로 신고가 많다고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상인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당신 집에 불이 났어도 이럴 거냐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거기도 전화통에 이미 불이 났어요. 지금 사람은 한정돼 있고 일은 많이 터지고 사람 목숨부터 먼저 구해야 되니 이게 뭐 장난이 아니겠지요.
심각하다 못해 말입니다. 상인들은 엉엉 울고 있다. 예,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 보세요, 여러분. 편의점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말입니다. 바닥에 편의점 제품들이 그냥 절비하게 물속에 갇혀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서 여러분 속이 안 터지겠습니까? 안 그래도 자영업자들, 소상공인, 소기업들 안 그래도 어려웠잖아요. 2020년부터 예, 최저임금을 인상해서 그야말로 어려웠고요. 2020년 예, 코로나19의 위기 때문에 어려웠고요. 여기다가 2022년 들어서서는 이자폭탄 때문에 어려웠거든요. 그런데 이제는요, 물폭탄 때문에 또 어렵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죽했으면 여러분, 예, 이런 비 피해를 입은 자영업자분들이 추석이 코앞인데 이렇게 한숨을 쉬거나, 예, 하늘도 무심하시지 이렇게 얘기한다는 자체가 여러분 아마 여러분도 소름이 쫙 끼치실 거예요. 저도 지금 제가 그 말을 하면서도 소름이 쫙 끼치거든요. 삶을 실제로 현장에서 겪어본 사람만이 이 내용을 압니다. 저는 최저임금을 올릴 때 국밥집을 3년 동안 운영을 해봤습니다. 오미래 소고기 국밥이라는. 그때 생각을 하면 여러분 이분들의 마음, 예, 뭐 충분히 이해하고도 남습니다. 이들은요 아마 이게 속이 문드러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속은 이미 문드러졌고요. 이제는 뭐라 그래야 되나요? 콩닥콩닥콩닥콩닥 뛴다고 이야기하나요? 아마 그럴 겁니다, 지금. 도대체 어떻게 할 방법이 없으니까. 아이들은 예, 학교를 공부를 시켜야 되고 집에는 생활비를 보내야 되는데 생활비는 고사하고 아이들 공부시킬 돈까지도 지금 다 물에 잠긴다고 생각을 하니 그에 대한 충격파가 얼마나 클까요, 여러분. 아마 진짜 속 터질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 아니에요. 초대형 물폭탄이 왔다 갔지만 오늘도 심지어 내일도 비가 계속 온다고 합니다. 더 심각한 것은 여러분 이게 예, 서울이나 수도권 있었던 이 물폭탄 구름이 이제 남부지방까지 내려간대. 남부지방까지. 그리고 주말이 되면 다시 예, 또 중부지방으로 올라온다고 합니다.
그러니 악마의 먹구름이나 다름없는 거죠. 악마의 먹구름이나. 예, 이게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면서 우리 삶을 완전히 피폐하게 만드는 최악의 구름이니까 악마의 먹구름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하늘이시여 제발 굽어 살피소서 하는 말이 저도 입에서 나옵니다. 예, 제발, 예, 우리가 먹고 살 수 있는 그 시간적인 여유라도 주면 안 될까? 저는 그런 생각까지 들어요. 지금 말입니다. 이게 금방, 예, 이게 쉽게 말하면 정체성, 예, 장마전선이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지금, 예, 북태평양에서 오는 고기압의 세력이 굉장히 세고요. 저기 티벳에서 만들어지는 고기압도 세고요. 오츠크에서 만들어지는 고기압도 셉니다. 근데 이게 계속, 예, 밀어붙였다가, 예, 아니면 밀렸다가 이러니까 장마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한테 밀리냐고요? 이게 북해에서 내려오는, 예, 북극에서 내려오는 저기압 소용돌이하고 부딪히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비를 엄청나게 뿌리고 있는데 제발 좀, 예, 줄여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참 많이 합니다. 예. 그런데 참 이 와중에 말입니다. 이 위기 와중에도요. 많은 사람들은 살려고 발버둥 칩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오죽했으면 모래 주머니를 쌓아서 건물 쪽으로 비가 안 들어오게 막고 있어요. 살아야 된다. 제발 우리 좀 살려주세요 하면서 본인 스스로도 자영업자, 소상공인, 예, 소기업, 중소기업까지, 중기업까지 하나같이 나서서 말입니다. 어떻게든 나 이 비 피해 덜 보겠다. 이렇게 막고 나선다는 사실이 어쩌면 말입니다. 우리는 이 위기를 또 극복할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은 아닌가. 예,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신문기사를 보니까 이런 내용도 있더라고요. 어느 한 아파트에서요. 비가 많이 내리니까, 예, 어쩔 수 없이 경비인력 가지고는 이게 빗물을 잡아내기가 불가능했대요. 그래서 안 될 거 알면서 아파트에 안내방송을 했답니다. 그것도 새벽 1시에 말입니다. 지금 비가 많이 와서 빗물의 흐름을 바꿨으면 좋겠었는데 도와줄 수 있는 사람 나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랬더니요. 아이고, 제가 그냥 울컥하네요. 40명이 넘는 사람이 나왔어요. 40명이 넘는 사람이. 새벽 1시에. 그래 나와서 그 물길을 돌렸다는 그런 일화가 소개되기도 하잖아요. 그 정도로 우리는요, 위기에 강한 민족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렵죠. 이 위기가 어렵죠. 그러나 반드시 극복될 겁니다.
예, 지금까지 IMF 외환위기, 금융위기, 코로나 위기 다 겪어냈잖아요. 이 장마 위기도 아마 겪어내지 않을까. 저는 그런 기대 오늘은 해봅니다. 여러분 모두 힘내세요. 예, 지금은 힘내는 길이, 예, 우리가 살아나는 길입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요. 예, 지금 이렇게 모래주머니를 쌓아서 할 정도면 움직이고 있다는 거잖아요. 움직이고 있다는 것은 결국 말입니다. 승리할 수 있다는 뜻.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화이팅! 모두 화이팅 하십시오.